퇴근이 한 시간 빨라질 수 있는 키보드 엑셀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회사에서 정말 많이 쓰는 셀 색상, 글자 색상을 손동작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먼저 실행화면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처럼 마우스 없이 손동작으로 지금 바뀌고 있죠? 이렇게 셀 색상을 바꿀 수가 있고요. 마우스 없이 다음처럼 글자 색상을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. 글자 색상 바뀌는 게 보이시죠? 그래서 글자 색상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. 보이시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영역을 설정하고 셀 색상을 바꿔가지고 마우스 없이 키보드로 셀 색상을 바꿀 수 있고, 그 다음에 다음처럼 글자 색상을 이렇게 바꿔가면은 여러분들 키보드 없이 셀 색상, 글자 색상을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. 또한 더 나아가서 다중영역 설정이라 그래서 다중영역 설정을 해서 여러 영역을 설정을 하고요. 이렇게 여러 영역을 설정을 하고 동시에 셀 색상을 바꾸게 되면은 다음처럼 바꿀 수가 있고요. 글자 색상도 동시에 바꿔서 여러 개 다중 업무를 처리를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동작을 익혀두시면은 퇴근이 꼭 빨라질 수 있을 거라 기대가 되는데요. 오늘 이 내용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내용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합니다. 그래서 어 지금 하, 여러분들 아, 이걸 어떻게 띄울까? 셀 채우기 없음까지도 갈 수 있는데 어, 단축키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먼저 내용 정리 먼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키보드 Alt 단축키 똑같이 하면 되는데요. Alt 누르고 H 누르고 H 약사, H를 한번 더 누르시고, 이걸 어떻게 암기하냐면 하이라이트입니다. 하이라이트. 하이라이트는 뭐냐면은 셀 배경, 뭐 셀 색상, 뭐 이런 걸 가리키는데요. 셀 색상이라 생각하면 됩니다. 아, Alt H 하이라이트 하면 셀 색상이 되는구나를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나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Alt H F C 하면 뭘까요? 폰트 컬러. 그러니까 Font color, font color의 에프씨입니다. 그래서 글자 색상을 가리키는 거고요. 거기에 더 나아가서 뭘 알면 좋냐면은 방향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방향키까지 누르면은 된다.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쉽죠? Alt H 하이라이트, Alt H font color. 요게 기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해 드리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 번째 손가락으로, 네 번째입니다. 손가락 보이시죠? 네 번째 손가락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도 전환을 하면은 다음처럼 영역 설정이 될 거고, 엄지, 왼쪽 엄지로 Alt, 검지로 H, 검지 한번 더 누르시면은 상단에 지금 보이시죠? 셀 색상 탭이 열립니다. 여기서 기본은 하얀색에 가 있는데 하얀색에 가 있는 거를 다음처럼 움직여서 셀 색상을 바꾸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저는 그래서 노란색 이렇게 갖다 다고 바꿔, 바꿔봤습니다. 아시겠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Shift 키를 누르시고 방향키를 움직여서 영역을 지정한 다음에 왼쪽 검지 Alt H 오른쪽 검지로 H 한번, 그 다음 뭐라고요? 방향키 하면 하얀색부터 색상이 위에 움직이게 되는데 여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여기 움직이게 되는데 색상을 움직여가면서 셀 색상을 찾게 되면은 여러분들 색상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하나 더 기억을 해둘게요. 하나 더 기억해 두시면 뭘 기억해 두시면 좋냐면요. Alt H 하이라이트, Alt H font color 했다가 방향키까지는 알겠는데 방향까지는 알겠는데 여기서 뭘 기억하시면 좋냐면 에프포를 기억을 합니다. 에프포. 그래서 키보드에 키보드에 에프포 단 에프포 에프포는 직선 직전 직전 서식 적용을 가리킵니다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 여기서 해볼게요. 방향키 지정을 하고 Alt H 하이라이트를 하고 색상을 바꿔보다 보면은 다음처럼 색상이 바뀔 건데, 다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영역을 설정하신 다음 네 번째로 드래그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. 그 상태에서 에프포 검지가 보이실 거예요. 에프포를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은 색상이 바뀌고요. 다시 한번 Shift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영역을 지정하신 다음에 또 에프포 눌러주시면 색상이 바뀝니다. 신기하죠? 직전 서식 적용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Shift를 누르시고 에프포 눌러주시면 다음처럼 색상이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간단하죠? 기억하셔야 될 건 뭐라고요? Alt H 폰트 하이라이트보다 셀 색상을 바꾸는 거다. 그리고 아 여기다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? 첫 번째 Alt H 하이라이트는 셀 색상을 바꾸는 거다. 기억하시면 되시고, 글자 색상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. Shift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영역을 지정을 해주고 방향키로 드래그를 해주신 다음에 떼고요. 중요한 거는 Alt 그 다음에 검지로 하고 나서 font color 에프씨라는데 이건 F 한번 C 한번을 차례로 누르는 겁니다. 그래서 검지로 에프씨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방향키 전환이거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Alt H F C 방향키를 해주시면은 글자의 색상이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Alt H font color, 그 다음 방향키. 여러분들 쉽게 하실 수 있겠죠? 해볼게요. Alt H 왼쪽으로 F C font color, font color, font color 해주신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? 방향키를 움직여 가면서 여기 지금 마우스 포인터의 글자 여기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움직이면서 움직이, 움직이면서 셀 색상을 하는데 나는 만약 빨간색 하고 싶다. 빨간색 가서 엔터 치시면은 글자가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근데 아까 뭘, 뭘 말씀드렸죠? 직전 영역 서식은 뭘 할 수 있다? 에프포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Shift 네 번째를 또 누르시고 지정을 하신 다음에 에프 포 누르면서 글자 색상을 또 바꿀 수 있고요. 네 번째로 드래그 하신 다음에 검지로 에프 포 누르시면 또 색상이 바뀌어요. 검지로 에프 포 눌렀습니다. 여기서도 똑같이 에프 포 또 누르시면은 글자 색상을 바꾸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Alt H 하이라이트 뭐라고요? 셀 색상이다. Alt H font color는 뭐다? 글자 색상이다. 방향키를 해주면 색상을 바꿀 수가 있고 에프 포는 직전 서식 적용이라는 단축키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키보드에서 Shift, Shift 에프 팔은 요거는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나올 때마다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건 뭐냐면 다중영역 설정입니다. 해볼게요. 다중영역 설정이라는 거는 다음처럼 어, 네 번째 손가락으로 첫 번째 영역을 설정을 했는데 여기 보이시죠? 지금 여기 영역을 설정을 했는데 다른 영역을 추가로 설정하고 싶다. 어떻게 하냐면 왼쪽 네 번째 여기 지금 키보드 손동작 보세요. 네 번째 누르고 Shift 에프 팔 하면은 방향키를 눌렀을 때 영역이 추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. 또 Shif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고 여기서 Shift 검지로 에프 팔 누르시면은 다음처럼 또 방향키 전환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또 영역을 Shift를 누른 다음 어떻게 한다고요? Shift 에프 팔 하면은 다시 활성화가 될 거고 옆으로 움직여서 Shift 드래그 방향키 해주면 또 영역이 될 됩니다. 이 상태 하게 되면은 이 네 블럭의 영역이 설정이 된 거고요. 해볼게요. Alt H 하이라이트, Alt 엄지로 하나 떼고 H 하이라이트 한 다음에 움직여서 다음처럼 셀 색상을 동시에 바꿀 수 있다. 아시겠죠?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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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바꾼 다음에 똑같이 Alt, H, font color 하면은 방향키로 전환이 된 상태에서 다 같이 글자 색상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. 그래서 엔터 치면은 지금처럼 동시에 영역 설정이 돼서 셀 색상도 바꾸고 글자 색상도 바꾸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럼 색상을 지울 수 있을까요? 그거는 뭐냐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안돼를 기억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Alt H 하이라이트 한다 뭐 하면 되냐면 안돼, no, 안돼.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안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볼게요. 한번. 안돼 하면 될 겁니다. 안돼. 그래서 Alt H 하이라이트 안돼. 그럼 색상이 사라집니다. 보이시죠? 다시 해볼까요? Alt H 하이라이트 안돼.
해볼게요. 또 Alt H 하이라이트 안돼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다시 Alt H 하이라이트 안돼. 그러면 셀 색상이 사라지는 게 되는 거고요. 글자 색상을 검정색으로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? Alt H font color 움직여서 두 번째까지 가야 됩니다. 이거는 여기 요렇게 아시겠죠? 여러분들도 연습 한번 해보세요. Alt H font color 검정색 엔터. 아시겠죠? Alt H font color 검정색 엔터. Alt H font color 검정색 엔터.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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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상을 적용할 수 있고 지울 수도 있고 업무에 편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키보드 엑셀 영상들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. 이 영상들을 조합해서 실무에 하나씩 하나씩 활용하신다면 키보드로 동작이 빨라지기 때문에 업무를 조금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셀 색상, 글자 색상을 정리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.